자, 계속 올라갑니다. 그 뒤는 조금 있네요. 어, 말구. 자작나무 말구. 에이, 안 땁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여보세요. 이끼, 돌에 핀 이끼. 우와, 이끼 멋있습니다. 오, 좋네요, 이거. 이끼가. 아, 산 좋죠? 저 말굽도 하나 보이고. 여기에 송화도 아까 많이 땄지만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? 이쪽은 넘어가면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저거 있어요. 금, 중국에서 금이 제일 마, 많이 나오는 광산이 있어요. 광산. 금광산. 여기 지금 다 금이 있어요. 금, 운 좋으면 금덩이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자, 금, 금덩이 발견, 발견하러 오실 분들 오세요. 금덩이 하나. 여기 금 있습니다. 아, 금이 아주 유명합니다. 여기. 많이 납니다. 이게 저거 잠깐만. 둥글레 꽃. 그죠? 이거 둥글레 맞, 맞, 둥글레 맞다겠죠? 이쁘네요. 꽃 하얗고. 둥글레, 둥글레. 이거 이끌어 가서 뭐, 캐 가서 차 끓여 먹을까요? 둥, 둥글레 차. <laughs> 자, 갑니다. 자, 보세요. 여기 누가 이렇게 담을 쌓았죠. 강 뚝으로. 이 계곡, 계곡 옆으로. 근데 이게 왜 이런지 아세요? 금 때문에요, 금. 여기 금 캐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. 사그냥 금이 엄청 많거든요. 이 밑에 금이 있어요. 이렇게 다 금 캐려고 이렇게 다 해놓은 거예요. 그리고 금 캐고 다 간 거예요. 여기도 보이시죠? 일엽초. 안 따겠습니다. 계속 갑니다.